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또 여기 어 이거 안 보이네. 네, 요 감, 요 뭐지? 토마토, 토마토를 삶으려고 해요. 토마토 삶은 어, 그 음식. 토마토를 미리 이렇게 어, 꼭다리 있잖아요. 꼭다리를 딱 따내고 그 다음에 끓는 물에 이렇게 엄마야 살짝 데칩니다. 이렇게. 아이고 슬프죠? 예, 이렇게 살짝 데쳐서 껍, 일단은 껍질을 먼저 벗겨내려고 그러거든요. 예, 데쳐서 어, 껍질을 벗겨내려고 토마토를 삶고 있습니다. 살짝 그 삶아야 돼요. 너무 푹 익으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살짝 껍질이 벗겨질 정도로만 일단 먼저 어, 한번 일 차 삶아냅니다. 네, 토마토가 다 삶아지면요, 여기에 접시에, 접시에 일단 토마토를 꺼내서 껍질을 먼저 벗겨줍니다. 이거를 껍질을 먼저 벗겨서 네, 토마토 껍질 벗기기입니다. 젓가락으로 하는 게 더 낫겠네요. 토마토 껍질을 일단은 벗겨냅니다. 이렇게 살살 네, 토마토를 이렇게 껍질을 다 벗겨내야 됩니다. 네. 아이고, 뜨거. 잘 벗겨지죠? 이렇게 네. 토마토 껍질을, 껍질을 이렇게 벗겨내고, 네. 다시 아까 그 포트에 토마토를 넣고 한 삼십 분 정도 푹 삶을수록 맛있대요. 이 토마토는. 예, 이렇게 다시 한번, 어, 그러니까 과일차 정도 약탕기에 해도 괜찮고요. 꽃차, 차 만드는 정도의 온도에 이렇게 해서, 어, 끓이면, 예, 맛있는 토마토 삶기가 완성이 됩니다. 예.
네, 토마토가 잘 끓고 있죠? 아주 푹 삶아야 돼요. 아주 푹 삶아서, 네, 조금 오늘은 방송을 위해서 조금 일찍 꺼내 볼게요. 네, 여기 토마토가 다 삶아졌거든요. 네, 여기에 어, 소금, 소금 약간 뿌리면 됩니다. 소금 약간 뿌려서 어, 꿀 또는 솔, 소금이면 되거든요. 꿀 또는 소금을 약간 뿌려서 이렇게 토마토 어, 맛있는 아침 어, 브런치에 또는 그 에피타이저로 이 토마토 삶은 것 어떠세요, 여러분? 예, 맛있게 보이죠? 맛있게 보이나요? 어, 이게 어떻게 해야지 화면이 잘 보이지? 네, 여러분 맛있는 토마토 삶기입니다. 여러분 또 좋은 하루 되세요.